네, 안녕하세요. 한종목입니다. 네, 이번 코너는 대표 해외 주식들의 일관 성과를 나타낸 순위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뿐만 아니라 특징적인 등락을 보였던 종목들이 간밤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고요. 설명을 맡은 저는 순위를 달린 남자, 순달남 한종목입니다. 오늘도 S&P 500 기준 수익률 상위 5종목부터 보시겠습니다. 오늘 순위를 보시면은 최근에는 정말 종목 장세인 것 같아요. 네, 딱히 공통점들이 크게 없는 것 같은데요. 뭐 1위부터 친환경 섹터, 에너지 섹터, 그다음에 미디어, 그다음에 리튬, 뭐 통신사업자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NRG가 또 올라왔는데 NRG 할 수 있어 노래를 순달남에서 <laughs> 불러달라고 댓글을 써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이 프로그램에서 제가 어느 정도까지 허락되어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삼가하겠습니다. 밴드부 출신이라 노래는 자신 있는데 안 궁금하시다고요? 네, 바로 1위인 기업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제네락 홀딩스라는 기업인데요. 사실 좀 많이 생소하실 것 같아요. 시가총액이 한 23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은 기업이기 때문에 작은 편에 속하니까요. 그런데 이게 주가 한번 차트 한번 보시면 이게 주봉 차트인데 없던 관심들도 생기실 것 같아요. 참 아름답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제네락 홀딩스는 이제 산업적인 역할도 하지만 보통 이제 주거용에 쓰이는 발전기나 에너지 스토리지 관련 사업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제 믹스들을 보시면은 뭐 발전기나 이제 변전기, 에너지 스토리지 여러 가지 뭐 에너지 솔루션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작년부터 좀 주가가 가파르게 올랐던 이유는 바이든 정부의 친환경 육성 의지, 그러니까 스탠스가 굉장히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제 작년 바이든 당선 이후로 이제 이렇게 크게 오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바이든 친환경 정책은 한마디로 2035년까지 미국 내 에너지 발전 비중을 이제 제로 카본, 그러니까 이제 친환경 에너지로만 발전을 100% 하겠다라는 입장인데요. 최근에도 이런 스탠스는 뭐 여전하기 때문에 뭐 이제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친환경 업체들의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어제도 엔페이즈 에너지라든가 솔라엣지 주가도 괜찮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친환경 하면 뭐 아까 기업들도 마찬가지지만 결국 뭐 태양광, 풍력 기업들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물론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발전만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죠. 각 가정에 그리고 뭐 기업들의 에너지가 잘 배분되고 분배되고 관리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이제 grid라고 하는데 grid가 굉장히 또 중요해지게 되는 거고요. 또한 이제 grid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미리 에너지가 잘 저장되어 있어야 되니까 스토리지도 굉장히 중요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표를 보시는 것과 같이 뭐 solar, 뭐 윈드도 뭐 그 상승률이 조금 있지만은 스토리지가 2020년에 굉장히 크게 상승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뭐 투자 포인트를 챙겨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판단하기에 중국은 뭐 태양광이나 이런 발전 쪽, 그다음에 미국은 이런 grid, storage, 그리고 한국은 배터리 쪽으로 좀 각자 이제 value chain을 특화되어 나아가는 느낌입니다. 그 제네락의 대표 제품이 이제 에너지 스토리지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이제 ESS가 태양광 패널과 함께 접목이 되면은 시너지 효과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또 또 테슬라가 나오는데 참 테슬라는 대단한 것 같아요. 태양광 발전 사업을 테슬라가 하는 것은 뭐 다들 익히 아시고 계실 텐데요. 이제는 이 solar panel과 파워월이라는 ESS를 같이 끼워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공개된 이 파워월 플러스라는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의 스펙을 보시면은 아까 제네락에서 만든 스토리지가 3kWh의 배터리 용량을 갖고 있는 반면에 이 테슬라의 파워월은 4배 이상, 그러니까 13.5kWh의 용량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경쟁 상황이 어떻게 될지 참 흥미로울 것 같고요. 앞으로 이런 grid와 스토리지에 관한 시장 관심도 놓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제 에너지 민주주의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전에는 이제 한국전력 같은 데서 독점으로 이제 에너지를 쏴줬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아니라 각자 에너지 발전을 해야 되고 각자 에너지를 잘 관리해야 되는 시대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다음은 이제 S&P 500 하위 종목들 보시겠는데요. 하락 종목들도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1위부터 바이오시밀러, 메모리 반도체, 그다음에 유틸리티 사업자, 그다음에 미디어, 통신 사업자 이렇게 각자 섹터가 다양한데요. 그 DC 네트워크는 참고로 그 미국의 4대 통신업자인데요. 스프린트와 이제 티모바일 합병으로 스프린트의 주파수를 DC 네트워크가 넘겨받으면서 통신 사업자가 된 케이스입니다. 최근에는 5G 기지국 깐다고 굉장히 분주하다고 하고요. 1위인 OGN, 온게임넷이죠. 아니고 오르가논입니다. 네. 오르가논은 어저께도 정확히 7.99% 하락했는데 오늘도 똑같이 하락해서 제가 틀린 줄 알았어요. 네. 그리고 한국인으로서 조금 안타까운 것은 바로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하락 때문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이제 마이크론은 이제 디램 시장에서 특히 방구 좀 끼는 기업이고요. 네. 근데 이제 메모리 반도체 이런 기업의 하락은 국내 시황에도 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떨어졌는지 좀 주가 하락 사유를 좀 찾아봤는데 잘 없더라고요. 명확하게 잘 없었는데 그래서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다는 뉘앙스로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제 이유로 꼽을 만한 곳은 이제 미국의 엣지워터라는 독립 리서치 회사에서 발표한 내용 때문인데요. 이곳에서 디램 수요가 완화되고 고객사들의 재고 상황이 조금 개선되면서 하반기에 디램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엣지워터라는 것을 좀 찾아보니까 임직원이 한 11명 정도 되는데 반도체 섹터를 분석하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찌됐든 이런 전망도 있겠다, 주가도 많이 올라와 있겠다 해서 차익 실현 흐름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데이터 센터 컴퓨팅이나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이 뭐 지속 성장 중인 것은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클라우드 컴퓨팅에 쓰이는 서버는 기존의 전통적인 서버들보다 메모리 반도체를 사용해야 되는 용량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디램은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기존 서버 대비 70% 더 필요하게 되고요. 낸드는 3배나 더 필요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감안하면은 섹터 전체의 장기 성장성에는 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순달남의 이제 히든 코너인데요. 한 주의 중심인 만큼이나 60대 이상 고객님들의 노련미가 엿보이는 5종목 보시겠습니다. 좀 신기한 점은 이제 2위를 빼고는 전부 다 중화권 업체들이네요. 테슬라는 여기에도 들어가 있는데 참 이게 거의 전 연령대가 사랑하는 종목이지 않나. 이쯤 되면 일론 머스크가 한국인들한테 밥을 사야 되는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주가가 좀 많이 하락한 종목이 이제 눈에 띄는데요. 바로 강봉 리튬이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전기차 배터리에 뭐 쓰이는 리튬을 생산하는 업체이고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앨버말과 함께 리튬 시장을 뭐 과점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일 떨어지고 크게 떨어진 이유는 최근 중국 내에서 각광받고 있는 기술인 뭐 리튬 직접 추출 기술을 사용하면은 빠르게 리튬 생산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향후 떨어질 수 있지 않느냐라는 우려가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조금 기우인 것 같고요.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리튬, 탄산리튬, 그다음에 수산화리튬 가격이 반등을 빠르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리튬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점 뭐 반드시 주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순위에 대한 설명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순달남이었습니다.